좀 어두운데?
패스가.
아, 아쉽다. 근데 지금 40분 동안 이거 전환만 지금 한 4번 한 것 같은데.
왜? 저희가 그 워닝할 때 이러는 거 아니에요? 이것만 40초.
아.
아, 근데 진짜 최근에 정말 폼이 틀린 것 같아요. 약간 슛 패스가.
야, 야, 기 죽지 마.
어.
아이, 뭐 1점 아니야. 괜찮아. 아, 아쉽다. 야, 다른 사람이 넣은 거 아니야?
어. 저희가 한 네, 부상이에요. 북친 애들 혹시 행정학과야? 북 어디?
아, 아깝다, 진짜.
얘네 공격할 때는 줌 안 해도 돼.
아, 오케이. 아까 줌 안에 그냥 대충 찍어, 여기 이쪽에는.
여기는 대충 찍어.
아, 여기만 찍어.
그럼 우리 뭐 찍어야 되는데?
그냥 경기 따라가면 돼, 경기하는 애들.
아, 그 골 넣을 때는 언니 줌 해주세요.
어.
이거 카메라 괜찮아?
괜찮아, 괜찮아. 카메라가 더 걱정, 카메라.
카메라 걱정해야 돼. 언니가 더 걱정이지.
카메라 걱정.
다음엔 제가 몸으로 막아볼게요.
오케이, 오케이.
네, 이렇게. 네.
아, 튕겼다, 튕겼다. 아, 이거 대충 찍어줘, 대충 찍어줘. 어머니 화이팅!
개웃겨.
오! 아.
아! 조금만 더 힘을 내보거라.
와. 와. 나도 농구 잘하고 싶다.
키 난 10cm만 더 컸으면 잘했어. 되겠다, 되겠다, 되겠다. 아. 원이 기죽지 마! 안 죽었을걸? 아.
와.
와. 할 수 있을 것 같아. 갈 것 같아.
밖에 안 나오네. 누구야?
<laughs> 너무 좋아!
좋아, 좋아.
어머, 어머.
야, 우리 한 골 넣어줄 때마다 춤춰주자, 우리. <laughs> 아, 예.
오케이. 1쿼터 끝났어? 아니야, 파울이야? 왜 파울이야? 아, 끝난 거 아니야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그 뭐야? 작전 타임?
지금, 네.
끊어? 끊어 마라, 끊어?
어, 끊어.
아니요, 근데 저는 그때 안 끊었던 것 같은데?
어, 근데 지빈이가 이랬는데? 이랬는데. 타임이라고요?
심각한 워닝. 회의 중이다.
뭐라 했어? 아, 안 들려. 뭐라고?
심각한 워닝 회의 중이다.
아니, 제가 이거 찍을 때마다 말을 진짜 많이 해요.
<laughs>
어디가?
근데
어이, 화이팅!
아니, 워닝 화이팅을 해야지.
야, 발음 굴리면, 발음 굴려야 돼. 어라레, 어라레.
하나, 둘, 셋. 아, 월요일! 아, 제대로 한다며. 아, 바이.
아, 다행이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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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제발, 제발.
아, 아쉽다, 아쉽다.
와, 진짜.
Oh my god. Oh no. 아, 안 들어갔죠?
Oh yeah. 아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, let's go. 오.
아, 근데 치열한데?
야, 현란한 스틸.
치열해.
이열치열, 황치열.
아, 왜 같아? 왜 이렇게 언제 들어갔어?
끝까지, 수비 끝까지. 수비 끝까지!
힘을 내요.
하지만 힘을 내 이만큼 왔잖아. 와, 너무 핑크색.
저 반대쪽에 있을 때는 살짝 더 줌해도 돼. 줌.
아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그래서 안 들어가서.
아니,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상관없이 다 줌 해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슛은 좀 해야 돼?
오케이.
자, 줌 준비. 줌, 줌!
Let's go, let's go! 에헤.
아.
내가 말하니까 안 되는 것 같아.
야, let's go 하지 말자, 그러면.
알았어, 알았어.
끝났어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.
이쪽 공. 아, 왜 이렇게 팔 아파가지고, 어떡해. 팔?
네.
내가 호해줘야겠다.
팔 호해줘.
아, 쟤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. 쟤 맨큐전 이겨야겠는데?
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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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 꼭, 왜?
약간, 쿠바 왠지 모르겠어. 위화감 주지 않아?
최대.
그거 아는데, 뭔가, 그래서 그런,
애들이 덩치가 커서 그래. 우리 애들은 약간
제발.
아!
조금만 더 힘을 내주생열.
오! 아! 뭐가 필필이야? 아, 나간다고?
근데 미친 듯이 줌아웃함.
주민!
<laughs> 줌아웃 했어.
엄마.
1쿼터 끝이에요. 꺼주세요.